석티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뭐야, 나 여기 혼자 내렸네? 정자 라베 안에 들어간 애 하나 있다.
오케이. 구상 좀 많으신 분 있나요?
패는 있어요. 저 4개입니다.
구상?
여기 하나 떨었습니다.
3매3.
뻑이
아, 라베 애들 딴 데로 진행하네.
바로 바퀴 깎고.
어, 뭐야,
그레이브야드 두 개.
꼭대기 있다?
사람이 없네?
그 투돌 꼭대기 말하는 거죠.
아, 토돌 꼭대기.
아, 확인했어, 확인했어.
차 바퀴 좀 살려볼게요. 사람이 많이 없어.
그래서 갈라놓.
아, 그거 확인했다.
아,
여기 집마다 있어.
응, 차 올려요.
너네나 우리 사이 차? 올리겠다.
확인.
올린다 이거.
확인. 예, 같이 사드릴게요.
봐줘, 봐줘. 불타있다.
예.
첫 번째 거. 첫 번째 거 하나 더.
하나 더, 형, 하나 더.
내렸어, 내렸어.
예, 기절이에요. 또, 예, 추락 기절. 아, 추락 기절이에요, 앞에.
확인했고.
그리고 뒤에 차. 뒷차. 하나 더.
세웠다, 정재야.
세운 거 하게.
One hit. 차, 뒤에. 아, 나이스.
세우고, 따.
끝났다, 끝났다.
나 바로 먹고 옴, 7탄.
<laughs> 이제 얘는 왜 도중에 내렸어?
여기 술탄 있다, 여기.
귀요미네. 이거 바로 옆에 미라도 하나 더 있거든? 그거 타고 와. 내가 이거 바퀴 나가고 타고 내려갈게.
예, 가자.
오케이.
이거 미나스 쪽이네?
예, 아니, 비나스가 아니라 1번, 1번.
아니야, 3번 쪽인데 방금 거?
1번인데? 3번은 없어요. 계속 보고 있어요.
아, 존나 쏜다. 야!
맞아, 이거?
연막, 아, 까비.
아.
와.
아니.
괜찮아, 전력 손실 없어 지금.
아니, 없긴 한데. 그게, 형.
<laughs>
<laughs> 야, 정재야, 나 운전 못한 건 아니다?
아, 존나 웃기. 아, 서클 튀었는데?
이거 차 타고 들어갈래? 이쪽?
예, 가야 될 것 같은데?
이쪽 원코인? 아무데나?
예. 가긴 해야 돼, 어차피.
아니면은 뒤에 다 맞고 이거 하던지 파란 줄 쓰면서. 뭐 선택이긴 한데 이거.
파란 줄 쓸 데 있나? 형 그쪽 쓸 데 있나?
쓸 수 있긴 한데,
얘네 3번 더 빠지네.
쓸 수 있어, 내 자리는.
왜냐면 이렇게 돌리는 거 너무 리스크 클 것 같아가지고요.
헤어드라인.
아니지 바보야, 이거 이렇게 가야지.
네. 아, 이쪽으로? 아, 우리 미라도.
근데 씨, 이거 숫자 적어가지고 다음 턴에 들어가도 될 것 같긴 해.
네.
그 버기 소리 난다. 니가 말한 그 280도 걔네.
온다.
하나 타 있다. 걔네 다시 빠져.
하나 탔어요.
3번 빠진다. 쟤 그냥 가고.
네, 40도 빠지고. 저 차 땡겨 놓을게요.
확인하게.
아, 아직 저 꼭대기 미나스 능선 쏘네, 우리. 초반에. 어. 아, 저 쏘는구나.
두 대야.
제 피일이에요.
한 대만 더, 한 대만 더. 나이스.
기절이에요.
아, 꼭대기 있어.
뻘러.
머리 안 되고.
쟤네 풀 스쿼드였다. 이제 3명 된 거야.
확인했어요. 확인했어요.
확인, 확인.
왼쪽에 보고 있어요, 석형 320.
확인했고. 이거 나 바퀴 터진 걸로 3번 들어가 있을게.
형, 쟤 내려오고 있어요. 쟤네 능선. 아씨. 쟤 똥 맞았다.
앞에 있는 애?
어. 한 대만 더 맞추면 쟤 기절이야.
야, 미나스 애들 돈다. 파란 줄로 올 수도 있어 이거. 미나스 애들.
아, 온다, 이거. 그러게요. 우리 팀인데요?
3번 쪽 미라도 타고 빨리 가던지 해야 될 것 같아.
기절이야. 돌기절이야, 저 꼭대기.
아, 오케이.
짜피오 뭐야? 짜피오 짜피오. 오!
좋은데?
온다 이거.
근데 그 전에 효과를
다 끝났어?
형, 뒤에 봐줘야 돼, 이거.
딴 데 갔어, 딴 데 갔어. 그러면 이거 서쪽 1번 끝난 거지?
네, 서쪽은.
네, 1번.
3번은? 액션 없었어?
네, 계속 액션이
3번이 없는 것 같긴 해요.
야, 쟤네 올랐다. 야, 동쪽에 올랐다. 싸맨.
아, 확인했어요.
핑. 핑 정도 핑
기절이에요.
나이스.
오.
쟤네 둘이야.
형, 제가 볼 때 이게 해우소 없는 것 같긴 하거든요.
없. 계속 조용하긴 해, 저기. 저 차 나온다, 3번 애들. 3번은 차 나와서 이렇게 웨이로.
갈 필요 없겠다. 야, 이미 있네. 3번 쪽에 이미 있어.
확인, 확인.
집각 빠지면 쓸 수
야, 연막시구
아, 예.
있어가지고 쓰면 돼.
N방향 파밍하는 거 같아. 연막 안에 싸맨.
뭐야, 나 볼트 맞았다. 어디지? 아, 이거 해우소 있었네. 아, 진짜.
해우소야? 아,
아, 있네. 저기 친구 있네.
아,
있네.
1이에요.
나이스.
나이스.
아, 이게 확실히 뽑히네. 캐디 형 자리로 가도 괜찮으려나, 이거?
내 자리 쓸 수 있어?
일단 내가 캐디 형 자리로 갈게요. 캐디 형 자리 채우고.
<laughs> 씨, 있었네.
인인가? 근데 저 바위?
레전드네. 와.
와, 쏘네.
야드 쪽 싸운다.
네. <clears throat> 1번에 있어요, 1번에. 근데 혼자인가? 혼자적이라 1번 확인할
성당 옥상 잡은 거야?
넵. 아, 1번 나무 있다. 킬이다, 쟤.
1, 2번 잡은 거지.
바사예요, 1번. 1번 바사예요, 1번.
그러면은 걔가 3번에서 나온 애들이야. 그리고 1번에서 3번 핑으로 간 거야 지금. 걔네들이. 그럼 저기 2명, 3번 쪽에 둘.
그래요? 제가 2번 박아드릴까, 이거?
그냥 박아도 될 것 같아 이거. 나 같이, 나도 가야겠다.
아, 차
쟤네들이 먼저 박는 거 아니야?
붙인다요.
사소리?
네. 붙였어요.
박았어? 박았어?
네, 얘네 박았어요.
네, 이거 여기 쪽, 이 4번 쪽에 있었어. 4번 쪽.
왼쪽 각 박았어.
아 이거 나, 아 우회전이 안돼.
밑에 단차까지는
씨발 우회전이. 어 됐다 됐다.
봐줘야 돼, 짬에.
가지고 있어. 내미는 거 없어요? 형, 저도 붙일게요.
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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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자기장이랑 좀 더 있다가 와.
네, 조금만 있다 올게요.
둘 소리 난다 둘. 얘네 안에 들어와 있어 지금 3번 안에.
오케이. 네. 교회 2층, 교회 2층.
그러면은 얘네들이 파란 줄로 온 거 아니야?
예, 그쪽에서 왔어요.
그러면 너가 이거 이렇게 돌아서 이쪽 먹어주는 게 제일 좋긴 하겠다.
이렇게 내려왔어요, 위에서. 오케이, 제가 2번 쪽 먹어드릴게요. 근데 돌기가 빡셀 것 같아요.
돌아서. 이거 아니야. 완전 크게 돌아.
오케이, 지금 돌게요.
앞에 있다. 바로 앞에 있어. 야!
아,
얘네 3명이네. DBS 쓰자고? 어 오케이.
뭐야? 기절, 기절.
화염병이.
하나 남았어요. 아, 둘 남았다.
아니야, 둘이야.
어 잠깐만.
살렸다.
맞았다, 핑. 둘. 사운드 두 개.
옥상 탔다. 한 명.
맞는다, 얘.
1대 2대 2예요, 형. <clears throat>
111.
아, 잠깐, 발소리 못 들었어. 어디였지 이거?
1대1.
끝났어요. 1대1.
옥상에가 잡은 거 같은데?
어. 옥상에 이겼어.
오, 쉣!
와, 이게 석형인가?
와, 씨.
이게 석티비인가?
와, 진짜 개지랄다.
이게 석티비인가? 와, 씨, DBS 반응 속도 좆된,
와, 이걸 먹을 줄 몰랐네. 아.
혼자 발로란트 하는 줄 알았어.
아, 진짜 혼자 발로란트 하고 있네?
성나니님 99개 선물 감사합니다. 한단 뭐야?
와, 지렸다, 방금.
와, 이게
아이고, 나니 형님 고맙습니다. 나니 형님, 아이고야. DBS 먹으라고 했던 사람 누구냐?
감탄 나왔다, 방금. 와.
솔직히 나 바꿀까 말까 좀 고민했었거든. 나에게 확신을 줬네.
4대1 지냐?